반갑습니다. 변장군 프로입니다. <laughs> 네, 오늘 네, 반갑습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 한 지 한, 한 육 년, 칠 년 됐는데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소통, 만나서 소통할 일이 별로 없어서 대부분 이제 레슨 받으러 오시면 뵙고 라이브에서 제가 이렇게 막 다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런 자리를 마련해야겠다 해서 이렇게 다들 모셨습니다. 멀리 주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큐 앤 에이식으로 편하게 뭐 어떤 질문에 상관없거든요. 대다수 아, 이런 질문은 내가 너무 약간 초보 같지 않나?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이 아닐까 해서 안 하신 분들이 많은데 편하게 이제 질문하시면서 소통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궁금한 게요.
아, 네.
요즘 피봇 되게 강조하시잖아요.
네, 네, 네.
칠 번의 기준이면 내 몸이 오른쪽을 갔다가 다시 공 중앙으로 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오른쪽에서 피봇을 해야 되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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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봇은 이게 내 몸이다 생각하시고 이게 내 가슴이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어쨌든 우리는 센터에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죠? 뭐 스탠스를 넓히던 좁히던 내 몸의 중심이 있을 거고 그거 기준으로 일단 골프는 회전을 하라고 배우죠. 오른쪽으로 보고 돌아와서 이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회전은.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왜 헷갈리냐면 이 상태에서 하는 거죠. 이렇게 도는 건데 우리가 어드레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숙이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 머릿속 상상은요, 이게 T자라고 상상을 좀 하거든요. 이 T자가 좀 기니까 백스윙을 해볼게요. 한 우리가 구십 도 정도 회전을 하면 얘가 어디를 봐요? 맞아요. 바로 옆에를 보잖아요. 그러면 얘가 다시 보세요. 천천히 얘가 가리키는 방향이 있겠죠? 아래를 보면서 구십 도 위를 보잖아요. 이게 그대로 일단 돌아오는 거를 피봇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손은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 있는데 그거는 약간 이제 버려놓고 생각을 해보는 거거든요. 들어갔죠? 보세요. 올바르게 제가 하는지. 어떻게 된 것 같으세요? 그죠? 내가 얘가 가리키는 방향이 이 방향이었으면은 다시 센터로 돌아올 거고 여기서 회전을 하면 다시 반대로 가는 거죠. 그냥 단순히 생각하면 이걸 피봇이라는 기준을 잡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거를 막 이제 설명을 할 때 우리가 뭐 이제 뭐 힙을 사십오 도 돌리고 어깨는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고, 그죠? 단순히 피봇은 그냥 여기서 이 동작을 피봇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렇게 스윙해서 그걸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공이 좀 정타가 맞긴 막, 막 그랬는데 헷갈리는 개념이 예전에 이제 드릴 같이 연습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체중 이동을 한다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손을 생각을 하다 보면 이게 이 정확하게 그 센터에서 공 내 피봇에 맞춰 있는 순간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맞추는 게 제가 이, 이게 잘 이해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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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이 잘 맞을 때는 정확하게 정타가 맞는데 어떨 땐 뒷땅이 자꾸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빨리 풀어지는 것 같은데 너무 내려올 때 느낌이 어떤 식으로 그 잡는 게 조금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네. 골프를 만약에 제가 처음에 우리가 배운다라고 했을 때 스윙을 먼저 배울 것이냐, 히팅을 먼저 배울 것이냐 차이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도구를 휘두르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내가 처음에 골프를 배운다고 했을 때 이제 샷은 공을 내가 맞히는 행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맞힌다는 거는 내가 이렇게 쳐도 맞힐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쳐도 그, 그 공을 맞히긴 하는데 저는 처음에 주로 스윙을 먼저 알려드려요. 스윙을 먼저 알려줘서 이제 그 스윙의 흐름을 좀 이해를 시키고, 거기서 이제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누군가는 빨리 풀릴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너무 갖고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을 좀 하나하나 하시는 게 되게 좋거든요. 이제 공을 좀 치다가 레슨을 받는 분도 있고, 이제 뭐 뭐가 문제세요? 그러면 뭐 스윙 궤도가 문제인 분도 있고 컨택이 문제인 분도 있고 이런 문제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거를 one point로 바로 이분이 그냥 뒷땅 치는 분을 저, 뒷땅을 안 치게 만들 거냐, 아니면 이분이 스윙에 대한 이해도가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스윙을 먼저 가리킬 거냐는 쪽으로 저는 좀 나눠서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걸 피봇이라는 거는 이제 클럽을 갖고 휘두르는 행위는 아니잖아요. 그냥 나 단순히 피봇이 뭔지 너무 알고 싶어라고 했을 때 이런 걸 알려드리는데, 여기서 스윙이라고 접근하면 이제 클럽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제가 클럽을 흔든다고 해볼게요. 스윙은. 그죠? 흔드는 거죠. 골프채를 휘두를 때 얘를 흔드는 거 아닐까요? 채를 흔드는 걸까요? 헤드를 흔들어야 될까요? 그죠? 그러니까 유튜브에 이런 게 많잖아요. 손으로 쳐야 된다, 팔로 쳐야 된다, 몸으로 쳐야 된다. 근데 그게 다 틀린 얘기는 아닌데 하나씩 접근을 해본다고 하면 어디로 흔든다고 느껴지세요? 제가 얘를 뭘로 흔드는 것 같으세요? 완전 손목. 그럼 이건 잘못된 거다, 잘못된 게 아니다? 잘못된 게 아니죠. 우리가 손목으로도 클럽을 흔들 수 있지만 팔로도 클럽을 흔들 수 있을까요? 흔들어 볼게요. 그죠? 팔로 흔드는 거죠. 그러면 둘 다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서 내가 좀 더 제대로 좀 흔든다고 생각할 때는 손목으로 클럽을 흔들고 팔을 던지고 몸을 던지면서 그 다음 순서가 어렵잖아요. 이 동작을 이해하고 제가 몸으로 흔들어 볼게요. 이건 제가 지금 몸으로, 몸으로 흔드는 거죠. 보이세요? 이제 이렇게 되려면 아까 이제 말한 것처럼 지면을 써서 움직여라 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니지만 몸을 풀 때 이렇게 많이 풀어요. 처음에는 제가 그냥 클럽으로만 이렇게 그냥 채를 흔들어요. 그래서 클럽이 내가 잘 흔들고 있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손목하고 거의 팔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꿈치가 제 몸에 붙어 있죠. 이렇게. 나한테 흔들어 보래. 잘못된 거 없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내가 좀 몸을 써서 얘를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가진 않겠죠? 몸으로 던질게요.
그죠? 선수들 몸을 푸는 걸 보면 어때요? 되게 그냥 스무스하게 흔들죠. 대부분 이걸 많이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몸하고 팔하고 채하고 얘네가 이렇게 일관되게 잘 던져지고 있는지, 이제 요걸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걸 할 줄 아는데 이제 한번 해볼 거야 해서 공을 치는데 사람들마다 뭐 빨리 풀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뒷땅을 치는 이유도 있을 거고, 그러면 사실은 다 이 안에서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윙과 샷은 완전히 다른 거다. 예.
스윙과 샷이 어떻게 달라요?
스윙은 저희 교수끼리 하는 얘기가 있어요. 쓰리 에스가 있다. 스윙, 샷, 스코어. 근데 스코어를 잘 내기 위해선 샷을 잘해야 돼요. 공을 놓고 치는 행위를 샷이라고 부르는 거고, 뭐 드로우를 치던 페이드를 치던 거리를 내려면 뭘 할 줄 알아야 된다? 내 몸으로 클럽을 잘, 이게 스윙이에요. 공을 안 치는 행위를 스윙이라고 이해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에 스윙을 잘 이해해야 샷이 되는 거고, 예, 샷이 좋아져야지 내가 뭐 스코어를 낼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그건 좀 나눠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골프가 왜 어렵냐면, 만약에 뭐 이렇게 팔자 스윙을 하는 분한테 이걸 고치다 보면, 이거에 집중하다 보면 샷이 잘 될까요? 잘 처음에 안 나와요. 근데 대부분 스윙을 고치면서도 샷을 잘하기를 원하다 보면은 둘 다 안 바뀌어요. 그리고 레슨 받을 때는 이게 뭔가 변한 것 같은데 혼자 연습하다가 보면 뒷땅도 나고 탑핑도 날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샷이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뭐 엎어치는 걸 고치려고 뭐 shallowing을 배웠어. shallowing을 배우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막 이런 뒷땅이 나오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다시, 아, 이거는 뭔가 내가 잘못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 내가 하던 대로 이렇게 엎으면은 샷 느낌은 좋잖아요. 그러니까 또 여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결과값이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선수들한테도 마찬가지고 회원님들한테도 샷하고 스윙은 좀 나눠서 연습을 해야 되고, 내가 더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생각하면서 공을 쳐야 된다. 그래서 페이드를 전 치는 것도 찬성하고요. 그죠? 어떤 분은 이 페이드를 쳐, 페이드처럼 몸을 움직일 때 정말 힘을 잘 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분들은 굳이 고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레슨을 할 때 그걸 자꾸 코, 아, 프로들이 고쳐주려고 하는 게, 페이드를 치면은 스핀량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스핀을 낮추면서 페이드를 칠 수 있다고 하면 저는 그게 더 좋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좀 구분해서 연습을 해, 하셔야지 빨리 늘어요. 한 번에 두 개를 다 하려고 그러면 안 늘어요.